안녕하세요. 2020년 유튜브를 보고 시작해 5년 만에 순수익 20억을 달성하고 사업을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은 강의를 어떻게 해야 구매할 수 있나요? 어디서 좀 배움을 얻어야 될까요? 이런 것들, 어디서 공부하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은 제가 초보자가 왕초보를 알려주는 게 엄청 위험하다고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 초보자일 때가 있고 초보자가 왕초보를 알려주는 게 도움이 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위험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모든 지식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랑 여러 군데에서 사서 나도 실행해보면서 얻는 거죠. 그렇게 얻는 건데 완성되지 않은 퍼즐 조각을 가지고 왕초보를 돕겠다는 초보자들이 적지 않아요. 사실 초보자도 자신이 가진 작은 경험과 지식을 나누면서 점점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게 잘못됐구나, 잘됐구나를 당연히 비교해보면서 계속 성장하는 거죠. 저 역시 그랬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도 초보자로 생각하고 제가 틀린 정보가 아직도 많을 거라 생각하고 계속 제가 실행해보고 결과, 저는 경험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차이들이 많은데요. 경험도 하지 않고 몇 년간 짜집기한 정보만으로 비싼 돈을 받으면서 왕초보를 가리키는 사람들에게 좀 따끔히 한마디를 해주고 싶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렇게 시작할 수 있어요. 모르니까, 초보자니까 그것도 몰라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나중에 본인이 직접 경험하고 배우면서 알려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돈을 안 받고 알려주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돈을 엄청 비싸게 받으면서 계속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니까 그런 거죠. 이런 것들은 결국 누군가의 시간과 노력을 헛되게 만듭니다. 안 좋은 것들이 남의 경험을 바탕으로만 이야기해요. 그냥 지식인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돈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충 그러니까 이제 강사들이 대부분 제 업계에 있는 강의 하시는 분들도 제 강의를 거의 다 사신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그 산 사람들을 색출하고 강퇴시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돈 번 것들을 직접 해보지 않고 얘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네도 따라해서 이렇게 해라 라는 식으로 하는 게 많습니다. 자기가 안 해보고, 그러니까 지식인 하면 아이디도 잘리고요. 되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발생해요. 저는 최소 1, 2년 동안 답변을 직접 10만 개 쓰면서 그렇게 얻은 노하우들인데 그런 걸 당연히 대충 전달하다 보니 리스크는 이 듣는 사람들만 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했을 때 결과를 못 내면은 잘못된 방향으로 이끄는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이제 단순한 진리를 복잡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진짜 이게 좀 많이 배울수록 어떻게 쉽게 알려줘야겠다라는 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1 플러스 1은 2라고 말하면 되는데 1에 또 다른 1을 더하면 존재의 확장이 이뤄진다라고 <laughs> 설명하는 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시를 들어서 제가 블로그를 이 유튜브 저도 굉장히 많이 챙겨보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좀 잘못된 지식이라 생각하는 게 다계정 안 된다. 네, 두 번째, 무효 트래픽 누가 공격하는 거다. 코드 넣어라 해놓고 이게 제일 양아치죠. 네, 해놓고 자기 홈페이지로 redirection, 수강생 이용해서 끝까지 자기 배 채우겠다라는 사람이 있고요. alt 태그를 아트 태그라고 합니다. 그래서 alt 태그가 뭔지는 어디서 주워 들었나 봐요. 그래서 alt 태그를 넣으래요. 이 넣으면 왜 좋은지 사실 안 넣어도 되거든요. 굳이 이거 시간이 아깝습니다. 안 해봤으니까 그냥 이론만 듣고 알려주는 거죠. 네이버 포스트 backlink로 사용하는 방법인데 네이버 포스트는 그런 용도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메인에 올라가기 위해서 어떻게 메일을 보내고 어떻게 이 네이버 판의 이런 흐름을 알아야 되는데 그냥 이거를 옛날에 많이 올라왔었다가 아니라 포스트가 왜 생겼고 네이버는 포스트를 왜 만들었고 이런 거를 그러니까 내가 직접 이걸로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런 걸 공부해야 되거든요. 그런 거 없이 그냥 남들이 하니까 이렇게 해라. 사진 복붙하면 안 된다. 복붙하면 안 돼서 메모장에 옮겨라. 그리고 뭐 승인 같은 것도 사실 뭐 굳이 이런 걸 안 지켜도 되는데 뭐 스킨 이걸로 해라, 카테고리 뭐로 해라, 뭐로 해라. 그러고 그냥 챗GPT 이용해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제가 승인받는 방법 알려드렸죠. 되게 쉽게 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린 건데 이걸 굳이 뭐 Make 이용하면서 자동으로 발행해라. 그러니까 자동 글을 할 때는 그런 거 쓰면 좋겠지만 승인을 받으려고 Make까지 배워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이거 챗GPT만 이용해도 1시간이면 끝나는 거, 그 Make 설정하는 데만 해도 오래 걸리는데, 그리고 승인을 그렇게 많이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나중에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돌아가게 만드는 거죠, 초보자를. 또 있죠. 뭐 다계정 관리는 뭐 파이어폭스, 뭐 이런 뭐 웨일, 크롬 여러 가지로 관리를 해야 안 잡힌다. IP 어떻게 바꿔야 된다. 뭐 티스토리 로그인할 때 IP 바꿔야 된다. 뭐 이런 다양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돌아가게 만들어요. 초보자들은 이 강사가 알려주면, 저도 그랬었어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근데 저는 약간 반골 기질이 있어서 왜 이게 안 되지? 아무리 이걸 생각해봤을 때 이걸 네이버가 잡을 수 있을까? 구글이 잡을 수 있을까? PC방에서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지? 하면서 해봤는데 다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뺑뺑 돌아갔다, 길을. 이 그냥 직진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지름길이 있는데 막 꼬불꼬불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멋지게 포장하려다가 핵심을 잃어버리는 경우죠. 그래서 간단한 개념도 단순 명료하게 전달하는 능력이 좀 실력이 아닌가 해서 저는 뭐 쓸데없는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효율 중시예요. 근데 저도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직접 경험해보는 것만이 나의 자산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치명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막 건강된 정보를 알려줄 수 있어요. 전문적이지 않은 지식 기반으로 초보의 조언이나 잘못된 식습관, 운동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 건강을 해칠 수가 있어요. 오히려 돈을 버는 방법도 마찬가지죠. 이 방법으로 월 1,000만 원을 벌었다고 자신 있게 말하지만 정작 초보자에게 전하는 방법은 허구나 과장된 내용일 때가 많아요. 이때는 시간과 돈을 잃고 신뢰까지 잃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런 말 하죠. 좋은 강사를 고를 때 확인해야 될 세 가지. 전 이렇게 생각하고 아직도 강의를 구매하는데요. 아직도 해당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는지, 이게 아직도 유효한지, 아니면 정말 과거에 번 것들이 순이익이 맞는지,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뭐 유튜브들도 그래요. 100만, 200만 유튜버도 잘 나가다 안 나갈 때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100만 찍어본 거는 굉장히 많은 노하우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그래서 그걸로 얼마나 또 돈을 벌었는지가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순이익이 얼마나 중요한가. 돈을 엄청 썼는데 돈을 못 벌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돈을 못 벌었었어도 그 경험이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왜냐면 그 사람은 돈을 못 벌었지만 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나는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특히 요즘엔 좀 순이익, 강사들 같은 경우는 순이익을 많이 봐야 돼요. 특히 요즘에 <clears throat> 요즘 덜해졌어요. 그래서 요즘에 다 순이익이라고 광고를 하더라고요. 월 1,000만 원 매출인데 돈이 0원 벌렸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0만 원도 못 벌었을 수도 있고요. 본인 경험에서 비롯된 내용인가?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했는가? 당연히 모든 걸 직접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모든 걸 직접 못 하더라도 뭐 내가 직원을 구해서 그걸 교차 검증을 해봤다던가, 아니면 전문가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그걸 조금 더 그 지식을 더 디벨롭 했는가, 이런 것들이 조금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너 뭐 많죠. 사실 이런 것들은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성공팔이 이런 것들은. 근데 이제 뭐 이런 걸 통해서 뭐 1년, 2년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정신을 조금 차리고 어쨌든 나의 이런 것들을 들었으면은 더 좋은 정보를 주려고 해야 되는데 계속 끝까지 빨아먹으려고 하고 잘못된 정보를 계속해서 알려주면서 돌아가게 하는 사람 때문에 한번 이런 영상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제 영상 대부분 보는 거 알거든요. 더 배우고 준비하세요. 그냥 인정하면 편해요. 저도 잘못된 지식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인정하고 사과하고 합니다. 근데 저는 제 경험을 말하는 거잖아요. 저는 이랬었다. 경험이 틀렸을 수도 있어요. 틀린 정보를 알려드리면 저는 항상 바로 잡고자 노력하고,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가 혹시나 잘못됐으면은 알려주시면 전 계속 수정을 해요. 그래서 뭐 계속 바뀌는 내용을 저는 전자책도 계속 업데이트해서 <clears throat> 이것만 한 30번, 올해만 해도 30번 넘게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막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막히는 걸 업데이트 해주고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초보자예요. 그래서 저도 다 찾아보는 거예요. 아직도 자기 전에 매일 뭐 이사양 잡스님, 뭐 로알람님 이렇게 보면서 저도 계속 더 배워요. 그분들을 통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그분들 것도 보고 다 봐요. 진짜 저는 <clears throat> 애드센스 쳐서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 것까지 다 보면서 내가 놓친 게 뭐가 있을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 이런 걸 많이 보면서 이 사람 정말 잘 알려주네 싶으면 그때 강의를 결제하면서 피드백을 통해서 제가 조금 발전해 나가는 방식으로 했더니 조금 좀 성장이 조금 더 남들보다 살짝 빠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강의를 고를 때는 이렇게 고르시면 되고, 내가 초보자라고 해서 알려주는 게 위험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얼마나 내가 검증해봤는가를 바탕으로 조금 알려주면은 조금 더 좋은 이런 생태계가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